최원태.
뭐야? 갑자기 소가 나온다고? 갑자기 소가 나온다고? 아니 공이 떴는데 갑자기 소가 나온다고? 갑자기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잡힌 거겠지? 그러니까 소가 나왔겠지? 어, 오케이. 이제 또 말이 나와? 님이 KBSN은 무슨 스포츠 TV가 아니고 동물의 왕국이냐, 이씨. 뭐야 갑자기? 간접 및 가사광 뭐야? 처음부터 하는 거야? 야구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야? 최고의